안녕하세요. 광주 전동왕입니다. 오늘 배송 지역은 제 고향 해남입니다. 아드님께서 부모님을 위한 효도 선물 세발 전동 스쿠터입니다. 매장에 방문하셔서 세밀하게 체크 후 부모님께 딱 맞는 제품으로 결정하셨습니다. 제 고향으로 가는 배송이라 가는 길이 즐겁기만 했습니다. 도착 후 넓고 예쁜 정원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. 저도 이렇게 집 짓고 살고 싶다는 생각을 잠깐 해보았습니다. 인상이 너무 좋으신 아버님과 인사 후 제품 주의사항과 사용설명, 그리고 탑승교육까지 끝내드렸습니다. 어르신들께서 이용하시는 만큼 제품은 복잡하지 않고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누구나 오 분이면 금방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광주 전동왕은 시중에 판매하는 모든 제품을 취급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돌아오는 길에 정이 많은 아버님께서 고생했다며 보약까지 챙겨주셨습니다. 전국 어디든 무료 배송해드리는 광주 전동왕이었습니다.